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도 굿모닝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 아침, 여러분의 발걸음 발걸음 위에 능력과 은혜로 충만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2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서 예수님은 공생애 마지막 밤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식사를 하시던 중 예수님은 겉옷을 벗고 수건을 두르신 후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죠. 당시 유대 문화에서 발을 씻는 일은 종이나 하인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겸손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신 이후 제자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그리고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자신을 스승이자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이 옳다 하셨지만 그분은 단순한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섬기는 주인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내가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 주어야 한다 말씀하시며 자신이 행한 것을 본받아 섬김의 삶을 살 것을 명령하여 주셨습니다. 그 말씀하시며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하시면서 섬김을 실천하는 삶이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삶임을 말씀 강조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단순히 아는 것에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 말씀대로 제자들이 모두 따른다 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아노라.
그리고 시편 41편 9편의 말씀을 인용하여 자신을 배반할 자가 있을 것을 예고하여 주셨습니다. 시편 41편 9편의 말씀은 이러합니다. 내가 신뢰하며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누구에 대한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했지만 끝내 그분을 배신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그분의 말씀을 믿고 실천하는 자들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섬김의 삶을 사는 자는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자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섬김의 본을 보이시며 제자들에게도 같은 삶을 살 것을 명령하여 주셨습니다. 우린 누구입니까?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의 삶 속에서도 겸손과 섬김이 나타나야 할 줄 믿습니다. 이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뿐만 아니라 가정과 직장 그리고 세상 속에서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아 우리가 속한 곳에서 낮아지고 겸손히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